안녕하세요. 저는 태권태권 지원인데요. 아니, 멋져 태권태권 멋쟁이 지원인데요. 근데 오늘은 제가 지원이 놀래켜줄게요. 자, 놀래켜주도록 할게요. 이 친구들 지연이는 놀리지는 아마 저거. 지연아, 형아랑 같이 놀자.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신청하겠다. 베이블레이드 신청한다고.
뭐라고?
싸우자.
어?
싸우자.
여름에 그냥 미친 새끼 그냥. 저거 다 여지러 놓고 지랄이여. 이건 뭔데 여기다가 내놓고.
빨리. 대결 신청한다. 대결하자. 진 사람은 나빵을 두 번씩 맞기야. 일단 이거 갖고 와. 자, 어. 옵니다, 옵니다. 뭐? 지연아. 아파?
여기다 갖다 놓고 왜 지랄이야 왜 이걸.
지연이 거. 나는 이걸로 신청. 자, 지연이랑 대결. 여러분, 놀란 건 아니에요.
좋아요.
네, 잠깐만요. 빨리 하자. 두 번째.
맞아요, 오늘. 이거랑 이거.
저는 이거 제가 만든
빨간색, 갈색.
저는 이거랑 하나만 할 거예요. 왜냐면 지연이가
이거.
그리고 제가.
나는 세 개 아니야. 두 개. 나는 두 개.
그래. 응? 이거 하나 붙여줄게.
오, 나는
네, 네. 와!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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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안 가져.
내가 이기고 있습니다. 까지, 까지, 까지! 야! 2점. 빵. 우리가 지금 졌어요. 내가 이겼어요.
아, 사탕 먹으면서 더 힘내겠다.
사탕이야?
응.
언제 있었어?
아까 전에.
어디에서 있었어? 사탕이 깨뜨려졌는데 안 깨뜨려져요. 그래서 지금 영상을 봐봐요. 지금 알바이킹이 입니다. 민트. 지금 걱정할 것 같죠?
아!
준비 시작!
그거 길쭉한 거 어디 갔어? 응, 응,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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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뭐야? 천천히 하자.
다른 쌤팽이를 갖고 와라. 지연아, 지연아.